사순절 여섯째 주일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38절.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기 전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환영했어요.
호산나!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에게 감사하며 우리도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하면 좋을까요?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어린 나귀를 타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자, 우리 예수님 여기 계시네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호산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